안녕하세요. 저는 펭귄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개라고 합니다.
형아, 뭐하고 있었어? 혼자 소꿉놀이 했어?
응, 이것 봐라. 귀엽지?
엄청 귀여워. 한번 만져봐도 돼?
당연하지. 더 가까이서 볼래?
응. 와, 정말 귀엽게 생겼... 아, 차갑잖아. 왜 갑자기 물을 뿌려?
아, 너무 재밌다.
인형이라며.
그하하하, 바보. 이건 그냥 인형이 아니라 물총이야. 수고했다, 펭귄. 다음은 너다.
아, 그만해라.
속이기 성공했다, 크크.
나도 물총 구해서 온다. 뭐 괜찮은 거 없나?
아들!
엄마?
아들 무슨 고민 있어?
우유형이 나한테 물총 쏴서 복수해주려고 물총 찾고 있었어.
근데 우유는 눈치가 빨라서 그냥 들고 가면 바로 도망칠걸?
어쩌지?
대신 나한테 좋은 물총이 있지!
뭔데?
따라와!
하하하하하하. 하하하. 깔깔깔 재밌네. 아, 뭐야? 갑자기 웬 물폭탄이? 야, 두부, 물총 너가 쐈지?
아니, 나 공부하고 있었는데.
어이없네. 그 황당한 크기의 연필은 뭔데?
아, 이거는 말이지. 이태리 장인이 한 땀 한 땀 정성 들인 물총이다.
으악!
아유, 쌤통이다. 헤헤, 복수 성공했다. 아, 차가워. 아, 또 물총 쏘네. 에? 아무도 없잖아. 누가 쏘는?
흐흐흐흐. 누구긴. 바로 나다.
저건 화살?
그래, 이 화살 물총은 멀리 있는 물체도 맞출 수 있다고. 하하하하하.
전쟁이다!
상대해주지. 조그맣던 막내가 엊그제 같은데 이제 형한테 대들 줄도 알고.
참내, 시비나 걸지 마. 연필 물총 받아라. 으잉, 물이 다 떨어졌네.
이런데 물총도 안 되겠다. 부하들을 꺼내야지. 나와라.
푸하, 그게 뭐야. 별거 없네.
다시 봐.
또 가지고 왔네.
공격!
귀엽다, 귀여워. 그렇다면 나는
우씨, 물 다시 채워온다.
잠깐만. 바닥이 좀 심각한데?
이따 집사라도 오는 날엔.
얘들아, 뭐?
집사, 그게 괜찮은 건가?
너네 다 죽었어?